네, 잘 섞였죠, 그렇죠? 이번에는 이 섞인 카드에서 에이스 네 장을 전부 찾을 겁니다. 알겠죠? 미리 얘기하고 시작할게요. 이번에는 제가 찾는 게 아니라 형이랑 제가 같이 찾을 거예요.
나도?
네.
어.
그냥 근데 형이 어떻게 찾는지 모를 테니까 제가 찾는 거 보시고 그대로 잘 따라하기만 하시면 돼요.
어. 오케이.
들어주시고 제 손 위에다가 한 장 한 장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.
오.
오. 응. 뭐야?
<laughs> 이해했죠? 손 펴주시고 내릴 테니까 반대손으로 해주시면 돼요.
응.
여기요.
오.
오.
야, 니 제대로 안 섞었지, 카드. <laughs> 아유, 진짜 이제 큰일 날 사람이네.
섞었잖아요. 봐요. 세 번째 살짝 다르게 할게요. 잘 보세요.
응.
십일.
십일?
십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십. 오!
오.
전부 덮어주시고 전부 들어주세요. 이해했죠?
어? <laughs>
아, 외설스러워. <laughs> 아, 외설스러워.
왜, 왜, 왜? 어, 십일?
또? 상관없어요. 해줘요, 직접.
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응?
십일 같아요?
응.
봐요.
와.
오. 이 중에 배신자가 있다. 우리는 결론이다.
<laughs> 아닙니다. 아닙니다.
<laughs>